이노시스 이백오 레벨 소울마스터 분이세요. 혹시 뭐가 궁금하셔서 신청을 하셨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, 미리. 어디 보자. 크리티컬이 뭐 아직은 좀 부족하신 건 있어요. 여기 하이퍼스탯이 힘을 십을 찍으셨는데 이거는 별로 찍어도 도움 안 돼요, 사실은. 좀 이건 빨리 어떻게 재설정하셔서 여기 밑에 있는 다섯 개를 좀 더 골고루 찍으실 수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왜 이게 별로냐면은 옆에 보시면은 스탯 퍼센트 증가 효과를 받지 않는다고 돼 있거든요. 그냥 힘 백오십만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럴 바에는 차라리 크리 쪽을 좀 더 올리시거나 뭐 방무라든가 뭐 여기 밑에 있는 거를 더 추-, 충분히 올라, 올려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. 크리티컬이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어빌리티의 맨 첫 줄은 아니더라도 어떻게 크리티컬 뜨면은 그거는 고정시켜주세요. 어... 여기 마찬가지로 요 내성 뭐 이런 거 찍은 거 있으시죠? 이것도 필요 없어요. 아마 그 초기 하실 때 요것도 안 찍으시면 될 겁니다. 템을 갈아엎고 싶으셔가지고 이노시스란 걸 일단 감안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템페링은 여기 이제 실버 블라썸 링 저 이제 이피아 반지 토드 할 수 있으니까 뭐 이피아 반지 하나 하시고 뭐 실버 블라썸 링 힘퍼 붙은 걸로 하나 더 장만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일단 괜찮으니까 많이 쓰고 계세요. 성배도 그렇고 음, 뭐 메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사실 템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안 드시는지 그것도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뭔 작이냐? 이십팔? 뭔 작이죠? 어, 혼줌 같은 거 달렸나?
올스탯만 어느 정도 붙어있는 것, 아 근데 요것들은 어 아예 이노센트를 돌리셔가지고 토드를 아닌가? 이거는 칠십 퍼센트작이고 요거는 이십사 떡작인데 음 잠재가 애매하네. 지금 추업이 사실 올스탯만 딸랑 붙어가지고는 저는 그렇게 좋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. 요거도 그렇고 모자랑 요 상의는 아예, 아 근데 저 잠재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네. 아예 추업을 요 정도 급 이상으로는 다시 보셔도 될 것 같거든요. 육십, 칠십, 팔십 뭐 그런 거. 노바 요거는 일단은 쓰시는데 토드템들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요것도 토드 받으실 거면 다시 받으시고요. 힘 구 퍼센트 이제 additional 있는 거면 괜찮긴 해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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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는 일단 제끼고, 요건 괜찮네요. 그래도 아 추업은 좀 그런데 잠재, 잠재만 보고 쓰는 거고, 요거도 토드 받을 수 있어요. 요거 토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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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드. 요거 토드, 요거는 토드고 요거는 추업을 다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거랑 요거 일단 요거 두 개는 그냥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추업 괜찮은 편이니까 토드 받으시고, 요것도 그냥 토드 받아서 일단 쓰세요. 노바는 토드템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적당한 이런 발, 발레온 신발은 있던가? 뭐, 뭐 펜살 부츠 같은 것도 괜찮으니까 그런, 거기 그런 데다가 토드 받으시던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에레브 광이 요거 쓰고 있는데 이거는 별로 안 좋을 것 같거든요. 블랙 세트 이거 제끼시고 그냥 적당히 에레브 광이 있잖아요. 그냥 거기다가 공육 퍼센트 이상 붙어있는 걸로 찾아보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. 데미지가 퍼센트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.
요것도 일단 방무보다는 공퍼 다시는 게 좀 더 좋을 겁니다. 무기는 괜찮아요. 근데 무기 작 다시 하셔야겠는데? 요거 그냥 이노센트만 하시면 될 거예요. 무기는 괜찮긴 하거든요. 잠재도 그렇고 에디도 있고 위대 매그너스 소울도 있으니까 뭐 이걸 아예 검을 버려라 그런 건 아니고요. 이거 작, 아, 작 제대로 됐나? 이게 칠십 퍼작, 칠십 퍼작이죠? 아니, 그럼, 그럼 놔둬야겠다. 제가 백 퍼작이랑 헷갈렸는데 이거는, 이거는 괜찮아요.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거 공퍼, 공육 퍼 그리고 엘에브, 그냥 엘에브 강의 공육 퍼 이상 아마 이노시스 물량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적당히 뭐 애잠 같은 거 교불 있으면은 직접 광휘 사서 돌리셔도 되고요. 귀찮다 싶으시면은 그냥 제일 싼 거 사가지고 스큐브 돌려보시던지 하세요. 요게 백 제밖에 안 돼가지고 레벨 스큐브만 충분히 있으면은 띄울만 해요. 공육 퍼 정도는. 띄워져 있는 거는 좀 더 비쌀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. 뭐 그래도 괜찮으시면은 해보시고요. 요새 애장 구하기 쉽나? 그렇게까지 어려울 것 같지는 않은데. 그러니까 이제 뭐 요거 이피아 반지랑 요, 요걸 먼저 이피아 반지 바꾸는 게 맞겠다. 토드 하셔야 될 것들이 많아요. 요거는 아예 바꾸시고요. 토드템. 요거도 추업은 좋은 건 아니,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 힘 좀 더 많이 붙은 걸로 바꾸시고, 여기다가는 토드 다시 받으시고 요 위에 것들은 아예 추업 좀 힘으로 많이 붙어 있는 걸로 바꿔보세요. 요거는 아까 공퍼 찾은 거 하시고 요것도 공퍼로 돌리시는 게 괜찮을 수 있어요. 토드, 토드 이건 제끼고, 혹시 뭐 남는 강환불 같은 거 있으면은 하나 두 개 정도는 던져보셔도 되긴 해요. 이거는 그 데리커는요 한 번에 하나만 할 거예요. 한 번에 하나만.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? 템 관련 어느, 어느 정도 이야기는 다 한 것 같은데, 링크는 뭐, 어, 부캐 키우시느라고 여기다가는 많이 안 해주신 것 같은데, 여기 보시면은 일리움 예, 백이십 이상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에반도 마찬가지고. 메르세데스가 없는데 메르세데스랑 요거 있죠? 팬텀이랑, 아, 메르세데스 있구나. 제가 밑에 안 내려봐서 죄송해요. 그러면은 팬텀 요거 좀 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 레벨짜리 링크 스킬들이 좀 많으셔서 안타깝네요. 펜살에 강환불 많이 던지면 안 됩니다. 그냥 하나 두 개 어쩌다가 한 번씩 던져보란 소리고, 뭐 정, 아, 아예 안 해도 되고 그냥 팔아도 돼요. 신용 자신 있다 싶으시면은. 유니온은 뭐 딱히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아까 크리티컬 많이 못 찍으셨으니까 크리티컬 쪽 먼저 찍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백사십까지는 찍어 두시는 게 좋은데 백사십이 안 돼서 뭐 유니온 칸 많이 못 늘리고 그러신 건 좀 아까워요. 이런 것들 나중에 다시 손대기 싫어요. 이거 처음에 그 블랙셋 그렇게 키울 때 백삼십에서 멈추지 마시고 백사십까지 끼-, 키워 두시는 게 이제 나중에 유니온 같은 거 하실 땐 도움 많이 될 겁니다. 예, 일단은 아까 템 봤을 때 토드를 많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, 그 토드를 찾긴 찾는데 일단 그 전에 요거랑 요거 공퍼 어떻게 바꿔보시는 걸 알아보세요. 뭐 스-, 이거는 여기다가 스큐브 돌리지 마시고 그냥 에레브 광이 저 하나를 사셔서 애잠 발라보시든가 아니면은 에픽 적당한 광이 사셔가지고 스큐브 구하실 수 있는 대로 돌려보시던가, 뭐 더 귀찮다 싶으시면 공퍼 붙어있는 광이 그냥 사시면 됩니다. 아까 요거는 토드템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요거랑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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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? 모자, 상의, 신발, 벨트 뭐 그런 것들은 아예 추업까지도 다시 찾아보셔도 될 것 같고, 목걸이도 토드 되고 귀걸이도 토드템 있어요. 요거는 그냥 여기다가 토드 받으시는 게 좋고, 요거는 여기다가 받아도 되고 뭐 좀 더 좋은 거 쓰고 싶다 하면은 해도 되, 되는데 목걸이는 냅두세요 그냥. 토요일에 몸팔을 많이 도셨네요. <laughs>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? 어지간한 이야기는 다 한 것 같습니다.
요 하이퍼 스탯이 좀 아깝긴 해요. 요거 초기 하는데 돈 많이 들거든요. 천만 원이네. 처음에 하이퍼 스탯을 완전 몰빵하는 건 아니고요. 스탯 나중에 찍을 수 있긴 있는데 제가 말렙 다크나이트 있잖아요. 힘은 십 못 찍었어요. 구 찍고 덱스 사 찍었나? 대충 다 마무리 된 것 같으니까 여기서 나가겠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뭐 톡 주시던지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엠브이피 보상 받으시고요.